박수.
이게 결혼일.
정준하 씨는 특히 콧소리가 상당히 매력적인 분입니다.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너는 내게 묻지마.
야, 피로연이야 뭐야?
아, 이거 무슨 말씀이세요? 아, 이거 피로연이라뇨.
너에게 이런 얘기를 한다면
신보라 그래.
행복하세요.
너는 어떤 표정 지을까?
신랑 노래
이런 표정, 이런 표정, 이런 표정.
언젠가 너의 집 앞을 비추던
현숙 선배님이랑 그 느낌이 좀 비슷할 때가 있어요.
아유, 저 어렵게 결혼했는데 잘 살아. 어?
길었던 나의 외로움의 끝을 비로소 느꼈던 거야. 그대는 나의 온몸으로 부딪혀 느끼는 사랑일 뿐이야.
아, 이거 좋은 노래.
아, 이게 아, 이게 넥타이를 넥타이를 꽉 매줬어.
좋아했었는데.
아, 목 아파.
정준하 씨?
아, 예.
자리에 앉으세요.
예.
어, 제가 듣기에는 이 저 중간중간에 그 현숙 선배님의 그 창법이
태극기여 힘차게 날려라.
야. 근데 모창을 또 굉장히 잘했어요. 자, 일단 정총무님께서 노래가
아니, 근데 죽을래 사귈래 불렀으면 참 좋았을 텐데.
좋은데?
그러니까. 죽을래 여기 콧소리 싹 나가서 죽을래 사귈래 아니면 다성래 정하네 하고 확 날아가 버리는 거.
아니면 준하 씨.
콧바람 콧바람 때문에 준하 형이 날아가 버리는 거지.
때문에.
마이크가 이거 씨오투 달고.
그러니까. 너 때문에 육 년 동안 하던 뮤지컬이 올해부터 안 좋아. 내가 지금 콧구멍에서 글자 나오니까 오늘도 에스엔에스에 정준하 씨 코창력 부탁드릴게요. 코창력.
코창력.
야, 정말 코창력이라잖아. 아, 정말.
야, 그것도 보기.
오신 김에 노래 한 곡 해주고 가세요.
아, 여기서요?
사연에 여자분의 그 언니가 댓글을 달라고 계속 쫄라가지고 힘들어하는 사연이니까.
네. 아, 그래요?
네네네.
아, 그럼 제가 이게 노래 하나 하면 이분한테 좀 힘이 되는 그런 겁니까?
아, 그럼요. 네.
예, 그럼 힘이 되어드리는 노래를 그러면.
어떤 노래요?
아, 그 얼마 전에 제가 저기 무한상사, 무한도전 무한상사에서 제가 마지막에 제가 정리해고 당할 때 나왔던.
네.
또 하루 멀어져 간다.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
우리 고 김광석님의 그 그럼 서른 즈음에 네. 제가 사실은 나이가 요즘 한 서른 즈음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자, 좋습니다.
준하 형 지금 생방 라디오 나왔대요.
<laughs> 왜? 아, 진짜.
정준하 씨 라디오 출연했대요, 지금.
왜요?
iMBC 정오희망곡에서 지금 서른 즈음에를 부르고 계시대요.
점점 더 멀어져 간다.
정오희망곡. 아, 진짜. 아,
간다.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laughs> 아니, 무슨 얘기 주냐길래 라디오를 나와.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아간 내 사랑은
어디에
어디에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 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
야, 진짜 라디오 생방을 하고 있네.
그리고 저 박보검 씨가 우리가 대기실에 잠깐 잠깐 있다 보니까 음. 정준하 씨가 평소에 늘 하는 거지만 저희들은 상당히 조금 너무 십이 년을 봤기 때문에 짜증나는 건데 아 박보검 씨는 굉장히 좀 이거에 예, 재밌어하더라고.
저희는 되게 짜증나는 건데. 재밌어요.
좋아하더라고. 녹화 신영길도
녹화 끝났다.
잘해, 잘해.
그러니까 이거를 받아주는 바람에 정준하 씨가 신이 나가지고 정거장 그것은 너와 나의 인생 정거장 이거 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그것은 너와 나의.
정거장.